좋은 아침입니다. 우리가 미국에 처음 와서 이민 생활할 때에 영어를 잘 못하기 때문에 어려움을 많이 겪었습니다. 그래도요, 우리가 말하기를 원하는 내용을 확실히 알기만 하면 단어 하나만 말을 할 수 있어도 소통이 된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전도하는 것도 마찬가지고요. 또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울은 전도하면서 다른 아무것도 알지 않기로 했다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 바울의 마음을 한번 살펴볼까요? 고린도전서 2장 1절 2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내가 여러분에게로 가서 하나님의 비밀을 전할 때에 훌륭한 말이나 지혜로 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여러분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 곧 십자가에 달리신 그분밖에는 아무것도 알지 않기로 작정하였습니다. 아멘. 바울은 말과 지혜의 아름다움으로 복음을 전하지 않겠다고 말씀했습니다. 단 한 가지 다른 아무것도 알지 않기로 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에 달리심이 바울에게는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 전부였기 때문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붙들어야 될 것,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것 한 가지는 기도입니다. 교회는 우리 신앙인들은 세상이 갖지 못하는 한 가지를 갖고 있는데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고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는 기도입니다. 은과 금은 우리에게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은 우리가 있습니다. 2차 대전 때 일입니다. 독일군 비행기 200대가 런던 상공에 공습으로 몰려왔습니다. 영국이 가지고 있는 비행기는 10대뿐인데 런던은 그래서 이제 초토화될 위험에 처했습니다. 비록 10대지만 앉아서 당할 수 없기 때문에 10대의 비행기가 떴지요. 그런데 200대의 독일 비행기가 돌아서서 도망치는 겁니다. 얼떨결에 위기를 넘겼습니다. 왜요? 정말 이해할 수 없지요. 나중에 잡힌 포로가 말했습니다. 런던 상공에 들어서니까 500대나 1000대처럼 보이는 영국기가 뜨길래 승산이 없어서 돌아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공습하던 독일 비행사의 마음 가운데 엄청난 두려움이 몰려왔다고 했습니다. 무슨 말인가요?
영국은 저항할 힘이 없었습니다. 런던 타워에서 저녁 9시에 종을 치면 광장에 모여서 사람들이 악에서 건져달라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 기도하는 9시가 되면 독일 비행사들에게는 두려움이 몰려왔고 그들의 눈에는 10대가 500대, 1000대로 보이는 착시 현상이 나타난 거죠. 기도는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도 일을 할 수 있습니다. 기도하면 내가 모르는 일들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기도는 힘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야고보는 여러분 가운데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아낌없이 주시고 나무라지 않으시는 하나님께 구하십시오. 그리하면 받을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지혜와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는 비록 예측할 수는 없지만 체험하는 사람들에게는 설명할 수 있는 힘이 기도의 힘이죠. 교회를 못 나가게 하는 아버지를 둔 아들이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내일은 교회 가지 말라고 합니다. 밀린 추수를 마쳐야 하니까 교회 갈 수 없다는 거죠. 아들은 고민이 되었습니다. 아버지의 말씀을 무시하고 교회를 간다는 것도 무례한 일이 될 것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지혜가 떠올랐습니다. 친구 3명을 불러서 밤새도록 잠을 자지 않고 맡겨진 그 모든 추수를 마쳤습니다. 그리고 아버지에게 그 다음날 아침에 추수를 다 마쳤습니다. 교회에 갈 수 있겠습니까? 물었습니다. 아버지가 아들 손을 보니 퉁퉁 부어있고 또 베인 자국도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너무 감동을 받아서 이렇게 내가 믿는 예수님이 정말 좋으냐? 그러면 나도 그 예수를 한번 믿어보겠다고 아버지도 함께 교회를 가게 되었습니다. 다른 아무것도 알지 않기로 한 바울의 말씀을 다시 생각해 봅니다. 오직 우리가 붙들어야 될 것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입니다. 우리는 말씀으로 살고 기도로 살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그렇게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빕니다.